한국 사람들은 일본에 관심이 많습니다. 이유가 뭘까요? 이웃나라라서 관심이 많기도 하지만 더 큰 이유가 있습니다. 일본의 거품 경제가 붕괴하기 전까지 한국은 일본의 경제, 정치, 행정을 거의 그대로 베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경제나 정치의 많은 부분, 심지어 부작용까지 닮은 걸 같지요. 일본 사회는 우리의 5년, 10년 뒤의 미래란 말이 나올 정도로 말이죠. 그런데 이런 우리의 미래인 일본은 30년 전에 경제가 붕괴된 이후 계속 내리막길을 걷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 사람들은 궁금해하죠. 우리 경제도 일본처럼 멈추게 될까? 일본 경제는 부활할 수 있을까? 경제 부활을 위해서는 정치의 역할이 중요하겠죠. 하지만 지금 일본 정치는 일본 부활은커녕 춘추 전국시대로 돌아가 서로 싸우는 형국입니다. 원래 일본은 자민당이 장기 집권한 일당 독재 국가입니다. 물론 전 세계는 독재 국가가 많지만 일본은 부정선거라는 것도 폭력으로 짓누르는 것도 아니라 자민당은 세계 각 정당의 롤모델이기도 하죠. 그런데 이렇게 강력한 정당이 왜 일본을 살리지 못하는 것일까요? 이를 이해하기 위해선 자민당이 어떻게 성장했는지, 어떻게 흔들리고 있는지를 이해해야 합니다. 일본 정치의 본질을 이해하려면 중요한 사실 하나를 잊으면 안 됩니다. 1868년 메이지 유신 때 정권을 잡은 사람들, 정확히 말하면 그때 세력을 이어받은 사람들이 일본을 지금까지 통치한다는 것입니다. 이건 정치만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관료, 기업 등 지배층 모두를 말하죠. 메이지 유신은 도쿠가와 막부의 봉건체제를 무너뜨리고 덴노 중심의 중앙집권 국가를 만든 사건입니다. 형식적으로 막부의 권한을 덴노에게 돌려준 것처럼 보이지만 실상은 비기득권이 기득권에게서 정권을 탈취한 사건이죠. 하급 사무라이, 관료, 지식인, 상인들은 권력을 잡고 미쓰이, 미쓰비시 같은 재벌과 손을 잡았지요. 이렇게 정치, 관료, 기업의 삼각동맹이 만들어졌습니다. 이 동맹은 지금까지도 작동하고 있는데 달리 말하면 현재 일본의 정치 시스템은 19세기 말에 만들어진 것이라 볼 수도 있겠군요. 일본의 정치 시스템은 참 독특합니다. 형식으로는 군주인 덴노, 실권을 가진 정치가, 정책을 세우는 관료로 나뉜 것처럼 보이지만 문제는 이 사람들 중 어느 누구도 권한과 책임이 없다는 겁니다. 덴노는 일본의 왕이지만 실제 정책 결정권, 관료의 임명권이 없습니다. 그래서 자문기관인 추밀원에게 의견서만을 제출하지요. 정치가는 의견서의 내용을 참고하여 관료를 임명하고 임명된 차관, 관료가 실제로 정책을 세우고 실행하지요. 일본은 네마와시의 나라라고 불립니다. 무슨 일을 하기 전에 관계자들의 조율이 필수적이며 결과는 이미 이해 관계자들의 합의를 거친 것이죠. 이렇게 합의를 거치는 이유는 최종적인 책임을 피하기 위해서입니다. 정치가의 입장에선 실권 없는 왕이지만 일단 군주니 의견을 받는 것이고, 차관의 입장에선 실권 없는 정치가지만 그래도 임명권자니 그들의 지시를 받는 것이죠.
그렇다면 정책이 실패하면 차관이 뒤집어 쓰는 걸까요? 아닙니다. 관료들은 퇴직 이후에 자신이 감독했던 기업으로 가는 관행이 있습니다. 이를 하늘에서 내려온다는 뜻으로 아마쿠다리라고 하죠. 그런데 정치가를 후원하는 것은 보통 기업입니다. 그리고 관료는 기업과 정치인을 연결하는 중간자 역할을 하지요. 그러므로 오래된 정치 명문가가 아니면 관료를 함부로 다룰 수 없습니다. 정말 녹음을 하면서 목이 메이는 답답하고 꽉 막힌 구조. 이렇게 일본은 특이한 분권 시스템을 통해 권력자들이 자신의 이익을 추구하지만 동시에 아무도 책임을 지지 않는 희한한 국가가 된 것이죠. 그렇다면 이런 희한한 민주주의는 도대체 어떻게 만들어진 것일까요? 1945년 8월 일본은 미국에 패하고 항복합니다. 전범재판을 통해서 전범들이 정리되고 일본은 미국으로부터 새로운 헌법, 주권 재민의 이념과 남녀평등, 그리고 민주적 교육제도를 도입하게 되지요. 그런데 희한한 것은 일반적인 전쟁과는 달리 미국과 싸웠던 전범들이 이 제도를 받아서 일본을 통치한 겁니다. 이상하죠? 왜 독일과 달리 일본은 전범이 정리되지 않았을까요? 답은 한국전쟁입니다. 일본을 점령한 미국은 처음에는 일본을 관동과 관서로 쪼갠 후 낙농국으로 만들어 두 번 다시 전쟁을 할 수 없는 나라로 만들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냉전이 시작되면서 미국은 걱정이 생겼죠. 한국이 잡아먹히고 일본이 잡아먹히면 동아시아 전체가 공산권으로 넘어갈 수 있으니까요. 1950년부터 1954년까지 미국에선 메카시즘 열풍이 불었습니다. 이는 급속도로 팽창하는 소련의 공산주의에 대한 공포였죠. 그래서 미국은 공산 세력을 막는 데 집착했습니다. 이게 독일과 달리 적성국의 전범들에게 정권을 준 이유죠. 일본을 갓 점령했을 때 연합군 사령부 GHQ는 점령하자마자 수천 명의 정치범을 석방시켰습니다. 전범들에게 부당하게 탄압당했던 사람들이었죠. 미국 입장에선 당연한 민주주의적 조치였습니다. 그런데 이게 나중에 미국의 골칫거리가 됐어요. 일본의 경우 전범의 반대 세력은 공산주의자들이 많았기 때문이죠. 일본은 전후 메이지시대 세력들이 새로운 엘리트층을 구성했는데 이들은 미국의 이런 고민을 정확히 파악했습니다. 그래서 수상인 요시다 시게루는 미국과 교섭하여 스스로 미국의 방위체제에 들어가고 미국의 군사적, 지정학적 패권을 따랐으며 그들의 이데올로기 메카시즘을 받아들였습니다. 이렇게 메이지 유신의 세력은 권력을 다시 찾을 수 있었죠. 이후 미국은 방침을 바꾸어 낙농국이 아니라 일본을 공산주의를 막기 위한 방벽으로 육성하기로 결정하고 시장 개방, 기술 이전, 그리고 금융을 지원했습니다. 이는 자민당 체제의 경제적 기반이 되지요. 한국전쟁 과정에서 막대한 설비와 투자를 받은 일본은 급성장했습니다. 1960년대 초 이케다 하야토 총리는 소득을 두 배로란 캐치프레이즈를 외쳤죠. 이는 거짓말이었습니다. 소득은 2배 이상으로 성장했으니까요. 1955년부터 1971년 오일 쇼크로 꺾이기 전까지 일본은 세계에서 가장 높은 실질 경제 성장률을 기록했습니다. 전쟁으로 폐허가 되었던 나라가 세계 2위의 경제대국이 된 것이죠. 그 비결은 무엇일까요? 답은 미국이었습니다. 일본을 성장시켜 공산주의를 막기 위해서 미국은 화끈하게 투자했죠.
달러를 저평가하면서 수출길을 열어줬고 이것이 일본이 전 세계에 유례없는 고속 성장을 하게 된 결정적 이유였습니다. 그리고 이 중심엔 자민당이 있었죠. 1955년 일본 사회당의 두 주류 계파가 선거를 위해 연대하자 일본이 공산주의로 물들 것을 걱정한 미국 CIA는 일본의 보수정당 둘, 자유민주당과 제1야당인 일본 민주당을 합당하여 새로운 정당인 자민당을 만듭니다. 이를 1955년 체제라고 하지요. 미국은 자민당을 만드는 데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1992년에 CIA가 공개한 자료에 의하면 미국이 일본 보수정당에 정치자금 지원을 했다는 기록이 있지요. 이때 이를 중재한 사람이 A급 전범이자 일본 최대 경제통 기시 노부스케였다고 합니다. 메이지 정부의 직계이자 훗날 쇼와의 요괴라 불렸던 그는 이후 일본 사회에서 막대한 정치적 영향력을 행사했으며 손자인 아베 신조가 자민당의 적통이라 불렸던 이유도 바로 여기 있지요. 기시는 일본의 외교와 국방을 미국에 종속시키는 미일 안보조약의 강화를 밀어붙였고 덕분에 자민당 정권은 미국의 보호를 받게 됩니다. 하지만 일본은 국방과 외교를 미국에 일임하는 국가가 되지요. 책임을 지지 않는 특이한 일본 정치는 가장 큰 부담을 덜어내면서 더욱 책임을 지지 않게 됩니다. 하지만 책임이 사라지는 게 좋은 일은 아니었습니다. 너무 미국에 의존한 덕분에 일본은 훗날 자신들에게 불리한 1985년 플라자 합의 그리고 1986년 미일 반도체 협정을 수용할 수밖에 없었으니까요. 이후 일본은 양당 구도라기보다는 좌익 세력, 공산 세력이 집권하지 못하게 막는 견제 정치가 이어집니다. 이를 위한 핵심이 바로 선거 시스템이죠. 일본은 중선거구제를 도입해서 한 지역에서 여러 명이 당선되었습니다. 자민당은 막대한 자금력으로 여러 후보를 내서 조직표를 나눠주었죠. 덕분에 같은 당 후보끼리 경쟁했음에도 전체 의석은 자민당이 독점했죠. 이런 현상은 특히 농촌에서 심했습니다. 이렇게 자민당은 압도적인 제1당이 될 수 있었죠. 단 세상에 공짜는 없습니다. 표를 샀다면 뭐든 대가를 치러야 했죠. 자민당은 최소 기준이 넘는 표를 얻기 위해서 후원회를 중심으로 한 조직적 기반을 만들었고 이 기반을 유지하기 위해서 후원회가 있는 지역에 수혜를 줘야 했죠. 그 수혜란 무엇일까요? 농산물, 수산물을 비싸게 파는 것, 그리고 부족한 인프라를 확충해주는 것이었습니다. 단 정치가는 정책을 만들 권한이 없기에 정책을 만드는 관료들의 힘이 반드시 필요했죠. 앞에서 말한 누구도 책임지지 않는 정치, 하지만 끈끈한 커넥션으로 움직이는 정치가 여기서 힘을 발휘합니다. 임명권을 쥔 정치가, 대신과 결탁한 관료들은 예산을 폭발적으로 농촌 지역으로 몰아주었고 지역의 자민당 의원들이 추진하는 사업의 예산은 자민당이 장악한 국회에서 승인해 주었습니다. 이렇게 정치가들은 관료, 각 부처와 긴밀한 관계를 갖게 되는데 이를 족의원이라고 합니다. 쌀 등의 농산물의 이권을 가진 사람들은 농림족, 건설산업의 이권을 가진 사람들은 건설족, 그리고 방위산업과 관계된 사람들은 방위족이라고 하지요.
이 중 가장 강력한 힘을 가진 것은 건설족이었는데 농촌 조직을 가장 설득하기 쉬운 인프라가 건설이었고 이를 담당하는 부처가 건설성이었기 때문입니다. 고이즈미 신지로가 환경대신을 역임한 이유가 건설족이기 때문이며 2025년 기점으로 일본 최대의 계파를 가진 아소다로 또한 건설족, 그리고 기시노부스케 손자 아베 신조는 건설족을 넘어 경제에 깊숙이 연관된 성골이기도 하지요. 건설족들은 이후 일본에서 큰 힘을 발휘했습니다. 그 중에서 대표적인 인물은 다나카 가쿠에이지요. 1972년부터 약 2년 5개월간 총리로 재임한 그는 일본 열도 개조론을 내걸어 전국을 대규모 건설 현장으로 만들고 지역 토호들과 건설업체를 자민당의 선거 조직화했으며 이를 바탕으로 금권정치, 정경유착의 토대를 마련했습니다. 이 시점부터 일본에서 지역 중심의 파벌 정치가 강화되며 일본 정치의 수렁은 더욱 깊어져 가죠. 다만 이게 꼭 나쁘게 작용한 건 아니었는데 지금도 일본의 거리는 안전하고 깨끗하며 대중교통 인프라도 상당히 잘 갖춰져 있죠. 여하튼 일본에서 자민당은 급성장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정경유착은 국민들이 알 수가 없었죠. 일본의 주요 언론사들은 기자클럽 제도를 통해서 정부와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었습니다. 자연히 비판적 보도보다는 정부 발표를 그대로 전달하는 경향이 생겼죠. 그래서 유권자들은 제한적인 정보만 얻게 되었습니다. 또한 농촌과 지방을 기반으로 한 선거 시스템에서는 세습 정치인과 지역 유지들의 영향력이 절대적이었기에 새로운 정치 세력이 등장하기 어려운 구조였죠. 이 합의를 최우선으로 한 지속가능한 안정, 이것이 일본만의 특이한 봉건적 민주주의가 되었습니다. 일본 사람들에게 왜 일본은 자민당만 뽑냐 물으면 그들은 자민당 내에도 여러 계파가 있으며 그것이 다른 민주주의 국가의 다당제와 같은 역할을 한다고 말합니다. 이는 어쩌면 사실이지만 어찌 보면 말장난에 가깝습니다. 사실 계파가 나뉜 건 맞습니다. 하지만 자민당은 정치적 견해, 이데올로기로 나뉜 것이 아니죠. 그저 우파적 견해를 가진 정치가들로 구성된 이해관계 중심의 인맥 집단에 더 가깝습니다. 물론 그들은 국가를 위해서 일했겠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공천을 줄 수 있는 계파, 그리고 나중에 장관을 시켜줄 수 있는 계파, 그 계파의 수장을 따르고 이를 바탕으로 자신의 계파에서 자신을 추종할 사람들을 끌어들여 자신의 세력을 만드는 것이 더욱 중요했지요. 즉 그들은 정치 이념이 아니라 이권으로 나뉜 겁니다. 그러니 일반적인 정당 간의 이념 투쟁, 사상적 대립이란 있을 수가 없는 것이죠. 물론 일본이 고도 성장을 할 때는 이것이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정작 문제는 이런 시스템에서는 위기가 왔을 때 정책을 쉽게 바꾸기 어렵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자기 정당의 정책이 잘못되었음을 인정해야 하는 것이니까요. 일본 경제가 국제적 대전환기 때마다 위기에 빠졌던 이유입니다. 또한 만약 누군가가 정치가 관료 집단의 인맥을 장악한다면 일본은 마음대로 휘두를 수도 있다는 거죠. 일본에서 그런 정치인은 제법 있습니다. 다나카 가쿠에이, 오자와 이치로, 고이즈미 준이치로, 아베 신조가 그랬죠. 즉 반드시 총리가 아니어도 계파의 인맥만 컨트롤할 수 있으면 직위와 상관없이 일본을 집어삼킬 수 있었습니다. 한 예로 다나카 가쿠에이가 총리로 재임한 기간은 불과 2년뿐입니다. 하지만 그가 실제로 무너진 것은 1990년 1월 24일 정계 은퇴를 하면서 16선 이혼에 막을 내린 시기였죠. 그 전까지 그는 막대한 건설 인프라를 바탕으로 여러 계파 의원들을 수족처럼 불릴 수 있었습니다. 반면 아베 신조의 경우 본인만의 계파는 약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최대 파벌인 세이와 정책연구회를 이끄는 호소다 히로유키, 그리고 일본 회의의 지지 덕에 안정적으로 장기 집권을 할 수 있었죠. 반면 이 계파가 흔들리면 자민당은 한없이 약해집니다. 자민당은 사회주의자를 견제하기 위한 당이었습니다. 그리고 오랫동안 견제당한 사회당은 정치력을 잃어버렸죠. 다나카 가쿠에이는 사회당의 주요 정치인들과 비밀리에 협력관계를 만들고 나아가 그들에게 재정적인 도움을 주었습니다. 이후 사회당은 자민당과 긴밀히 협력하여 사회당의 무라야마 총리의 경우 자민당과 연대하는 식으로 다른 야당이 성장하는 것을 막기도 했죠. 이는 자민당이 강력한 일당이라는 뜻도 되지만 반대로 말하면 사회주의자와 연대할 정도로 조금씩 흔들리고 있다는 말도 되지요. 자민당의 탄생 목적은 바로 반공이었으니까요. 이런 식의 균열이 표면적으로 드러난 것은 1994년이었습니다. 거품 경제가 붕괴하면서 미국과 일본의 격차는 점점 벌어졌고 이에 자민당은 점점 민심을 잃어갑니다. 게다가 1988년 리크루트 사건, 1992년 사가와 규빈 사건 등 여러 비리마저 터지며 지지율이 감소했지요. 이에 자민당 소속 구마모토 현지사였던 호소카와 모리히로가 이를 비판하면서 신당을 창당했고 이를 신호로 나머지 야당은 일제히 연합합니다. 이렇게 38년 만에 비자민당 내각의 총리 호소카와 모리히로가 탄생합니다. 하지만 일본 신당은 2년 만에 무너지지요. 애초에 당령도 성향도 출신도 다른 사람들이 한데 모이는 것은 불가능했습니다. 이들은 계파 싸움과 뇌물 스캔들로 인해서 화려하게 무너졌죠. 1995년 무라야마 도미치가 고베 대지진에 대한 대응이 미흡하다고 비판을 받자 1996년 하시모토 류타로가 총리가 되면서 자민당은 다시 일본을 손에 넣었습니다. 이후 일본은 2009년 역대 최저 지지율로 아소다로가 물러나기까지 자민당의 장기 집권 체제에 들어가게 되지요. 이는 일본 경제에 또 한 번의 추락을 가져온 사건이며 일본의 정치가 극단으로 흐르게 되는 계기이기도 했지요. 여러가지 지식을 바탕으로 이야기하는 채널 지식공장장의 지식공장의 이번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편도 기대 바랍니다.